보리수가 아주 맛있게 익고 있어요. 왕보리수. 보리수 한 그루 정원에 꼭 심어주세요. 보리수는 꼭 심어줘야 됩니다. 요즘 나오는 보리수는 왕보리수라고 옛날 보리수보다는 알맹이가 약간 굵고 맛도 좋아요. 빨간 거보다 약간 검붉은색을 따야 맛있어요. 우리 사랑이는 늘어지 <laughs> 사랑아, 아주 늘어지게 자고 있습니다. 사랑아, 졸려? 우리 유기견이 이렇게 우리 집에 와서 사랑이로 살은 지가 사 년이 넘었습니다. 아주 순한 사랑입니다. 그 누가 와도 짖지 않고 반겨주는 우리 사랑이. 사랑아, 아빠만 좋아하고 나는 안 좋아합니다. 앵두, 앵두도 지금 빨갛게 익었어요. 앵두는 씨앗, 요 앵두 알맹이 하나 따서 여기 심어 놓으면은 앵두 나무가 됩니다. 시장에서 혹시 앵두 사 드시면 요 앵두 하나 화분에 심어 놔 보세요. 앵두 나무가 됩니다. 음, 맛있다. 여기도 앵두, 앵두나무. 저희는 지금 앵두나무가 두 그루 있습니다. 이제 한 그루만 있어도 충분해요. 앵두나무 한 그루를 꼭 정원에 심으세요. 아주 잘 달리고 잘 커요. 저는 못 자라게 위에 앵두가 떨어지고 나면은 가지를 다 막아줍니다. 순을. 너무 크는 게 싫었어요. 이거요, 체리나무. 체리나무는 작년에 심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달렸어요. 내년 정도에는 몇 개 달리겠죠. 체리도 월동이 잘 되는 종류가 있어요. 월동이 잘 되는 나무를 잘 골라서 사야 됩니다. 지난 몇 년 전에 체리나무를 심었었는데 겨울에 죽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그렇게 추워도 안 죽는 거 보니까 요거는 월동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구지뽕나무. 구지뽕도 한 그루만 심어두면 됩니다. 가지는 잘라서 어, 백숙이나 수육할 때 넣어서 잘라서 해먹고 열매, 가을에 열매 달리면 열매도 따 먹을 수 있어요. 구지뽕나무 한 그루 정원에 꼭 심어주세요. 대추, 이거는 왕대추, 사과대추입니다. 사과대추 많이 심으면 안 돼요. 한 그루만 심어야 돼요. 전에 모르고 몇 그루 심었다가 다 캐냈습니다. 한 그루만 심어도 엄청 많아요. 다 못 먹어요. 오디나무, 뽕나무도 한 그루, 한 그루를 가지치기를 작, 작게 해서 작게 키우면 되는데, 저희는 여기 지금 토끼장이 있어서 그늘 하라고 이렇게 길게 널어떨려 놨습니다. 뽕나무 한 그루만 해놓으면은 오디도 따먹고 뽕잎도 따먹을 수 있어요. 뽕잎 따서 뽕잎 밥, 뽕잎 밥도 해먹고, 어릴 때 뽕잎나무가 어릴 때는 뽕잎 나물도 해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음, 요 뽕잎을 말려서 가루를 내서 뽕잎 밥을 해 먹어도 돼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오월에 뽕 오디를 따 먹을 수 있어요. 음, 맛있다. 뽕잎을 토끼에게 주면은 토끼가 아주 잘 먹어요. 맛있니? 아, 잘 먹어. 뽕나무 아래에 토끼 한 마리 키워보시는 건 어떻겠어요? 자, 복숭아 나무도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만합니다. 살구도 한 나무 심어주세요. 살구나무. 살구는 지, 지금 복분자 한 그루도 꼭 심어주세요. 아주 많이 달려요, 한 나무에. 자, 감나무도 심어주면 좋아요. 감나무. 저기 감나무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